라인도티르 같은 인물이 한 명 더 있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어지러워지는 건데, 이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 나중에 가서 원신 내에서 파워 인플레가 터질 때쯤에 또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곱 신들을 넘어선 존재가 슬슬 언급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답도 없는 파워 인플레가 아니라 세계관 확장을 통해서 현재 파워 인플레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런 파워 인플레는 세계관이 확장되면서 충분히 나올 만한 인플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원신이 티바트 편이 끝나고 나서 다른 이야기를 풀려고 할 때 일어나는 그런 빌드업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스커크라거나 뭐 수르트 알록이라거나 라인도티르라거나. 그래서 이제 좀 세계관의 확장이 일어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예언자라는 인물 중에서 가장 말이 많이 나오는 친구가 피에로일 텐데, 왜 피에로냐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냐면 애초에 켈리아의 왕 엘민한테 간언을 한 인물이 피에로란 말이에요. 충신짓을 하려면 뭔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예언이라는 것 자체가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단 말이지. 달콤한 말을 해주는 친구를 좋아하지 충신처럼 쓴말을 하는 사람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그 현자가 라인도티르였고 라인도티르가 달콤한 말을 통해서 켈리아의 왕을 구워 삶았다면 예언자의 역할을 하던 피에로가 실망을 느끼고 얼음여왕 쪽에 갔다라는 것도 이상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명확하진 않죠. 피에로가 가지고 있던 직함 자체가 궁정 마법사였으니까 궁정 마법사가 예언자까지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피에로가 정말 대단한 인물이 되는 거고, 예언자라는 인물이 다른 인물이 된다면 뭐 그것도 그럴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좀 더 이야기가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이 예언자에 대한 이야기도 확실하지가 않으니까요. 본계에서 수르트라는 검은 히메코가 가지고 있는 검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나타랑 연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결국 나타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것 중 하나가 무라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 무라타족이라는 게 머리가 빨갛고 그리고 벤티가 아줌마라고 불렀다는 점에서 나타의 신 자체가 무라타 히메코 정도로 예측되고 있는데 히메코가 그대로 나올 것 같진 않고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현재 나타에서 볼 게 많아. 용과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스발란케 이런 친구 이야기도 있고 뭐 수르트도 굳이 따지고 보면은 나타랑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고 뭐 부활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나타가 되게 중요합니다. 뭐 여기저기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타에서 좀 더 이야기가 나오길 기대해 봐야죠. 그래서 이제 나타로 가냐고 물어보니까 나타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느비예트가 아는 나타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해주는데 나타는 용의 나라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이 용의 나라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나타에 대한 정보가 지금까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유일하게 있었던 게 뭐 화산지대가 있다, 그리고 온천이 유명하다, 뭐 섀도우 복싱을 하는 무예를 익히고 있다, 이 정도밖에 없었단 말이지.
용의 나라라는 게 왜 중요하냐라고 한다면 결국 티바트 세계라는 게 원래부터 용이 지배하던 나라였으니까 원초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더욱더 생각을 해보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티바트 기원에 대한 것도 찾아볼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페이몬이 너 같은 용을 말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근데 느비예트가 난 나타에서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는 용일 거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나 같은 고대 용과 달리 나타의 용은 기나긴 발전과 진화를 거쳐 현재 수많은 개체가 인간과 공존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 같은 틀딱 용과는 <laughs> 다르게, 나같이 늙은 용과는 다르게 나타에 있는 용들은 엠지하다, 나 같은 늙은이가 거기 껴봤자 환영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정확하게 느비예트도 그렇게 오래된 용은 아닌데 이게 종족이 다르다 이거죠. 원래 용이었던 존재랑 그리고 진화를 거쳐서 용과 인간이 공존하는 존재랑 좀 다르잖아요. 또 나타에 대해서 이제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중 하나가 나타는 전쟁의 나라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왜 전쟁의 나라냐라고 물어보면 애초에 신 자체가 불과 전쟁의 신이에요. 전쟁의 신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기 때문에 전쟁의 나라인 나타에서는 끝없는 전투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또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를레키노와 담판할 때 우연히 알게 된 겁니다만 카피타노라고 하는 집행관 역시 그 끝나지 않은 전쟁에 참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왜 굳이 여기서 다시 이야기를 해주냐? 몬드 와인 축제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카피타노가 나타에 간 사실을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신 임무에서 굳이 굳이 한 번 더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 카피타노라고 하는 집행관이 나타로 갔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가 나왔지만 나타라는 곳이 전쟁의 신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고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나라고, 그리고 카피타노라는 집행관이 현재 거의 반 오피셜로 우인단 집행관 일 위로 나온 시점에서부터 나타라는 곳이 굉장히 위험하고 빡센 곳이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다른 집행관이 간 것도 아니라 카피타노라는 집행관이 갔대요. 그 대장 카피타노가. 바르카라는 인물도 인정한 집행관이 나타로 갔대. 그리고 그 전쟁에 참여했대요. 그러니까 카피타노도 무슨 목적이 있어서 나타에 간 게 분명할 텐데 아마 신의 심장이 목표긴 할 테죠. 결국 우인단 집행관들의 목표는 신의 심장이니까. 근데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뭐 수르타 알록이라거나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카피타노 또한 나타로 가서 어떤 힘을 쟁취하기 위해 나타로 간 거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좀 더 나올 수 있다. 페이몬이 말하는 게 카피타노라 엄청 강할 것 같아. 진짜 우인단 집행관은 어떻게 어딜 가든 있냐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맨날 나오죠. 몬드부터 시작해서 나타까지 끊임없이 등장을 합니다. 그냥 무슨 바퀴벌레보다 더 지독해요. 어딜 가나 있어. 그래서 나타에는 기대해볼 만한 게 정말 많습니다. 아까 말했던 뭐 무라타족부터 시작해서 전쟁의 신이자 불의 신인 불의 여왕에 대한 이야기라거나, 그리고 카피타노가 나옴으로써 바르카도 등장할 것인지, 그리고 카피타노랑 여행자의 전투가 일어날 것인지, 부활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불의 신이 여행자한테 뭔가를 알려준다라고 발자취에서도 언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타가 여러모로 봤을 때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얼음여왕이 만약에 본인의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마지막 신의 심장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나라가 나타기도 하죠. 몬드부터 폰타인까지 모든 신의 심장을 우인단 집행관한테 빼앗겼으니까 나타가 이제 마지막에 유일하게 남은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신의 심장이 넘어가면 우인단 집행관이 이제 모든 신의 심장을 모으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중요한 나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제 나타에 대한 <laughs> 떡밥들을 총 종합을 해보면 젊은 용들이 살고 있고 화산지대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무예로는 복싱을 사용하는 나라다. 그들이 쉴 때 온천을 이용한다. <laughs> 나타의 온천은 굉장한 휴양 효과가 있고 그리고 부활의 떡밥이 있으며 카피타노가 존재하는 나라다. 심지어 그 카피타노까지 전쟁에 참여했다. 뭐 이렇게 굉장히 어지러운 사실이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타는 여러모로 좀 찾아볼 정보가 많긴 합니다. 이야기할 것도 많고 뭐 부활이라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재가 되어버린 시뇨라에 대한 부활 가능성을 기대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네, 솔직히 부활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서 여러모로 나타는 조금 중요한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